오늘 마지막 강의입니다. 어, 지속은 세 가지를 막습니다. 그런데 왜 지속이 안 될까요? 어, 예수님께서는 어, 모든 민족에게 복음 전거단 이후에 끝이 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왜 지속이 안 되냐는 거죠. 어, 이것은 실로 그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얘기죠. 또 교회사적으로도 중요한 얘기입니다. 어, 여러분이 교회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의 미래를 봐도 중요한 얘기죠. 어, 물론 복음이면 끝입니다. 근데 이게 왜 지속이 잘안 돼서가 지금까지요? 계속 이스라엘이 재앙 이 있고 계속 이랬거든요. 왜 지속이 안됐 된다? 제가 보통 사람들을 볼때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한 가지는 너무 틀린 건데 좋은 게 많아 가지고요. 어, 어, 틀린 건데 incorrect. 좋은 거 많아요. 여러분 목사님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 교권 자리 잡으면요, 굉장히 흥분된답니다. 그 흥분이요 복음별로 필요 없어요. Thrill, really 그래갖고 막 상대방 적하고 싸우고 막. 싸우기 위해서 막 전략자고 이기고 막, 굉장한 은혜돼요그 그 승리감이요. 성령충만보다 몇 배로 쾌감 좋아하는 요왜 그러냐? 성인충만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 게 좋은 거 많아요. 고린더 우스 11장 14절에 이 사단은 강명의 천사로 나타나서 좋은 것처럼 보이게 해서 여러분을 하여금 이 복음 진짜 그를 지속 못하도록 만들 거예요. f 네, i 또 하나는 반대입니다. Now, the, though, 너무 뭐가 안돼 가지고. 그런 사람 많아요. Like that as well. 너무 뭐가 안 되니까요. 상처에 상처 위에 상처, 상처 위에 사해 가지고 눈 보면 눈빛이 독이 올라와 있어요. And not, are not out got scars 절대 본인은 그리 그래 않지만은. 눈에, 눈빛이 다르잖아요. So, like that, 자, 이런 걸로 뭘 하려고 하니까 계속 실패가 거듭되는 that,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를 내어놓고서 야 된단 말이에요. So, really God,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이건 중요합니다. So, 여러분, 이 앉아있는 가운데서 두 종류입니다. Here, 어, 이 복음 운동, 잘 되는 사람 말고 안 되는 사람이 두 종류라니까요. Movement, well, 뭔가 다른 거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뭔가 너무 안돼 가지고 실제로 포기 상태에 있는 거예요. Stay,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Like 그래서 방법은 말씀 밖에 없어요 말씀을 좀 바로 보자고 나를 말씀 앞에 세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세 가지를 보게 돼야 되는 거요 그게 바로 오래 거지만은 오래 거라고 말하기 아까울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이게 보여져야 돼요. Thing, word, really 근데 이두 가지 되면 안 보입니다. Things, 막 넘어 먹어 안돼 갖고 목사도 원망하고 교회도 원망하고 만나지 않지만 이런 눈빛으로. 에이? 거이 올라있는 눈빛인데, 말. 이래가지고 뭘, 근다 이게 보일 리가 없죠. Pastor, officers, no 병이 들어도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이 있고요. 자꾸 사람 앞에 서 사람 앞에 서면 도 올라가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Sick, really well. <laughs> 아니면 뭐 다른 거 붙잡고 맨날 뭐, 이, 엉뚱한 눈빛이 반짝거리는. 될 리가 없어요. Else, so else, so 한 번만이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히 나를 내놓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 보고만 해서 이거 보입니다. The, God, this, 이걸 봐야 이거 보인다 이 말입니다. 그래야만 이 헌신을 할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속에서 이제 이거 나옵니다. So have... 나의 전도란 건 없지만 내가 해야 될 전도가 나오잖아요. That, 이 나의 전도란 것은요, 이미 벌써 막 막 싸우고 남 비난하고 경이 그건 틀린 전도입니다. So 그 나의 전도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이거 보이는 거요. 예 그래서 나온 단어가 이겁니다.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서 은혜 받은 이 속에서. 나의 전도가 보이기시작 the g r 부터꼭 얘기해 줘야 돼요. 나의 직업을 통해서 이제 이거 보입니다. 그렇죠. 이지금또 갈보리산, 감나산 마가다락방이라니까 또, 또 이제 요즘 어떤 시비를거나면 마가다락방 그것만은혜 있다. 이렇게 주장, 다락방에서만 은혜 받은, 여러 도주장하또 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뭐, 어쨌거나, 아마, 그, 마가 다락방에 일어난 시작, 그 내용을 놓쳤으면 안 된다, 이말이에요 so anyway, 정말 여러분 어떤 형편이 있습니까? Kind of are you in right now? 지금 어려운 중 k i n g a b o 그걸 활용해서 여러분을 무너뜨리려겠죠. 그렇죠. 하나님은 진짜 것을 주려고 하겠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쩌면 두개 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그렇죠. 여기 병든 자도 있을 겁니다. 나는 몸이 너무 아픕니다. 그두개두 가지입니다. So 그게 사단이 여러분 그러다 죽기를 원한다 말이에요. 그러데 하나님은 그렇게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쇠임을 얻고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 주님 힘으로 살다가 가기를 원하지. 그게 하나님 목표 아닙니까? That's God's 그렇다면 내가 보고만 해서 하나님 앞에 서는 거요. So 그때 이게 보입니다. 이게 보이고 나의 전도가 보입니다. 갈보리 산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그분이 준 미션. 얼마나 얼마나 못 알아들고. 체질이 안돼 있으니까 감나산 40일 동안 끌어 잡아 놓고 우리 말로 끌어 잡아 놓고 저어진 거예요. 그냥 <laughs> 그렇게 그래 깨달아진 겁니다. 그렇게 realized. 진짜 끌어주겠다는 겁니다. The 이게 이거 아닙니까? This, 이러고 나니까 나의 직업에 대한. 뭐 내건은 아니지만 하나님 주신 거지만은 나의 직업에 대한 요세 가지 보여요. 어떤 면에서는 가서 여러분 제자들에게 이대로 설명해줘도 됩니다. 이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승리하도록 하는 겁니다. 물론 스물가지속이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더는 뭡니까? 나의 경제가 보이잖아요. You 이것까지 보여줘야 됩니다. 나의 경제의 1순위가 뭐냐? 나의 경제의 2순위가 뭐냐? 나의 경제의 3순위가 뭐냐? 이런 게딱 보이게 됩니다. You are able to see that. 그럼 그것 다 하고도 남는 축복을 받아요. 그걸 모자 모르면 항상 모자 g 항상 모자라 a 죽는데 이걸 깨달아 l 면 that and have enough left over. But if you don't know t h a 삼순위 성교다. 아니, 성교가 세 번째란 말입니까? Then the third thing? 순서상 그렇습니다. Otherwise, 여러분, yes. 교회는 망하는데, 여러분 성교를 돌아다닌다. 그걸 보 믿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거는 성교가 잘못, 가치가 없단 말이 아닙니다. 성교가 right. 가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교회가 살아야, 살아야 돼요. 그렇죠. 성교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가 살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So? 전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교회가 살아야 돼요. 이게 나의 경제의 순입니다 so 이걸 다 하고도 남는 게 증상이에요. 이걸 언약으로 딱 붙잡았어요. 본론입니다. The 하나님은 이 말씀 운동 지속을 통해서, 복음 운동 지속을 통해서 사단 문화를 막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운동 여러분에게 이 축복을 주셔서 이걸 지속해서 일어나는 재앙과 미리 재앙 문화를 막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이 축복을 주셔 가지고 지속적으로 계속 말씀으로 일어나서 이걸 막겠다는 겁니다. 이걸 막기 전에, 이것부터 막는 거죠. 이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여러분이 말씀 복음 운동을 지속해야 될 이유입니다. So the word, the 자. 많은 사람 들이 어렵다고 생각하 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네, 하나님이 원하신 이거기 때문에, 자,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하나님 께 진짜 쓰임 받은 사람 을 보시 라면, 애급의 피라미드를 비롯한 애급의 모든 우상, in 이거 먹을 줄알 찾은 겁니다. 그게 요셉과, 모세 아닙니까? That was and Moses, wasn't it? 자세히 보라니까요. 하나님은 저 블렛의 다곤 신전의 악영향을 막을 자를 찾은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쓰셨습니까? 발 아세라의 악한 영향을 막을 응답, 말씀 운동할 사람을 필요로 하신 겁니다. 저 바벨론에 너보 신상 만들어 놓고, 로마에서는 이 제우스 신상 만들어 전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그거 막을 사람을 찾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은약을 붙잡으면 이 응답 와요. 그리고 제발 여러분이 인격적으로 놓치지 마세요. 내가 보통 보면 교인들은 두지라니까 봐 뭐, 예 다른 것에 눈 반짝거리는 사람 실망해고눈 어두워진 사람 둘다저 p e r s o 인 가운데 내가 봤는 한 40%는요. 실망해 버렸어눈 어두워져 버렸어요. 절대로 설교는 듣지만 깃들어지라아요그 really 그 중에서 한 이, 한, 40, 50%는요. 다른데 반짝거려 그래 지교회를 만들어도 교회에 대항하는 지교회를 만니다 so 말은 그리 그래, 그래, 하지 않습니다 they may not actually say 그러나 that. 모양새는 보면 그런 거에요 그러나 그러니까 속으로 아이고 니가 결국 그러고 하는구나 얘기해서 요번 잘해 그러니까 두루뭉술이 계속 망하는 거에요 안깝지요 그게 사단의 목표 아니겠습니까 Isn't that 깨달아 부리면 큰일 나니까 realize, 그러니까 보세요 so 이걸 벌써 아는 사람은 한일 응답 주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빨리 고쳐줘 여러분 빨리 고침받아야여러가 뭔가 모르게 불평불만이 자꾸나 그것만 보인다는 것은 문제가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문제를 말하지 말란 말이 아닙니다 내 영적 상태가 거기 있다 이말이에요 그렇죠. Problem, 아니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공격하라 했는데 뭐 하지 마란 말입니까? 그 말이 아니잖아요. 복음 빼고 딴데 눈이 반짝거리지 마라 이말이에요 그렇죠. No, no, 그 지금 제가 이 이야기를 못 알아들으면요. 예를 보 구원 받아놓고서 신고생하다가 친구 가는데 그걸 뭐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해. If you don't understand what I'm saying right now, then you're g o i n g to have received salvation and you're g o i n g to suffer so much on earth and then go to heaven. We call that a shameful salvation. 이 쓰임 받은 사람들이 이걸 본 거예요. All those who w r e used here. 그러 바울은 꼭 로마로 가야 된다고. 했어요. That's why Paul said I must go. To 그 정도가 아닙니다. 로마 속국이 풀려는 그거만입니다. 저 서반야까지 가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It went beyond it, not just being taken out of colonization by Rome, but going all the way to Spain. 왜냐면이 모든 작업이 서반야에서 다 시작이 돼. Well, why because all this begin 이걸 바울이 알한 거예요. 하나님 쓰실 수밖에 없죠. 이러다 보니까 많은 문제들이 드러나 있어요. So 주로 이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요 그리고 많은 숨은 문제를 갖고 있어요. Well. 이건 좀 엘리트들이에요. 결국은 이래밖에 될 수밖에 없어요. So 요게 사단 전략이다 그 말이에요. 그걸 그래, 이걸 막자는 겁니다. 뭐냐? This. 여러분이 말씀 운동을 지속해서 숫자가 적어도 그냥 숫자가 적으면 하나님은 한 사람에게 크게 역사하십니다. Okay, 그렇죠. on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걸 그래, 그래, 이걸, 이걸 막자는 겁니다. 그래서, 애급 재앙을 막은 새 절기. So 어마어마한 단어입니다. 바벨론 재앙을 막는 은약계와 성전운동. 로마 재앙을 막는 로마서 16장 운동 엄청난 겁니다. 이걸 막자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 붙잡고 지속해라. 이 응답 오도록 지속해라. 이, 이 응답 오거든. 이게 전달되도록 지속해라. 지구상에 마지막 남아있는 게 이겁니다. 전쟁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것되 이건복음다 전하고 난뒤꺼돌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Will, the only, the the gospel, the 이스라엘의 일곱 전쟁, disaster, 일곱 재앙이나 마찬가지죠. 그 속에 하나님은 복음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일어난 겁니다. That, gospel, 그리고 이어서 뭡니까? 세계 1, 2차 대전 주로 언제 일어났는가 하니까 르네상스 시대 이후에 일어난 거예요. So 왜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rise? 필요 없다니까. 르네상스 운동이 좋은 운동인데 하나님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러고난뒤데 어마어마한 전쟁이 막 몰아닥치잖아요. 시전 세계가 막이 들리는 시일 나그 대전이가 같이 일어났으니까. Devil, 전 세계가 막 전쟁 경쟁하다 일어났던 미쳤다까거 일으러 막 두터워지는 거야. 이 소게 복음 가진 소수를 통해 하나님은 세계를 살리셨고, 앞으로도 그렇다 해니다 앞으로 이가는 모슬림 전쟁 계속 일을 합니다. 저 북한을 비롯한 앞으로 남아있는 아직까지 이 공산주의, 이런 그리고 앞으로 이제 남아있는 많은 심각한 문제들이 뭡니까? 이제? 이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는 뭡니까? 성경이 예언하고 있어요. The Bible is this. 이 속에서. 그래서, 그러나 모든 민족에게 복음증은 이후에 그이월이라그 okay, so the the 말은 걱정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What that means is, 정확하게 말하면 난리에 난리 날 것이다. 걱정하지 마. 첫째, 저진 기근 일어나 망할 거다. 걱정하지 마. 민족이 민족을 치는 일이 날 것이야. 걱정하지 마. 그러면 결론 14절 모든 민족에게 복음증은 이후에 끝이 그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운동을 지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어만 이해하고 계속 기도해도 되고요. 단어만 설명해줘도 상대방들 말씀만 전달하면 됩니다. So pray, as as 자, 그래서 이걸 결론 내리주세요. 나의 노예 시대에 넘어라. 이거는 꼭 애국만 해야 합니다. 나의 포로 시대 넘으라. 이걸 넘어서라. And step behind your colonization years. 이번에 조금 홍콩 가서 얘기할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얘기좀 하셔야 돼요. 뭐 우리 교는 어떻고, 뭐 우리 시어머니 어떻고, 우리 시아버지 어떻고, 뭐 우리 친정어머니 어떻고, 우리는 그건 다 일반 사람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Oh, 그거못 넘어서면 절대 여기서못 나옵니다. This, 그렇죠. 제발 여러분 넘어서세요. 그럼 홍콩 집회도 좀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아예 여러분 후대를 째쨔한 힘을 키우지 말고 좀 이게 여러분이 전달하는 영이 있습니다. 학교 교육 중에 전달되는 영이 있다는 여러분 그영 때문에 그런 문제가 오는 거요. 특히 여러분이 여자 랩넌트들 중요합니다. 내가 뭐 시댁이 어떻거뭐든 내가 대치려신다 왠년 oh, like like 있으면 다 죽을 건데 그걸 갖고. 서울을 못 넘어서 가고요 그거는 일반인들이요. That's 그렇지요. 일반인이 say. 되지 말아고 여러분은 세계 살릴 준비를 해라니까요. The 아시겠습니까? Make 이 자체가 복음입니다. 그렇죠? 그리스도 자체가 일심이에요. 그럼, 그치요? 우리의 전심이 뭡니까? 그리스도요? 우리의 지속이 heart. 뭡니까? 그리스도요. 그런데 이 단어만 알면 안 돼요. 넘어서라니까요 so terms, 여러분들, 그이 갈등하는 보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지 않다니까요 여기에 있는 거예요. Like 맨날 여기서 좀 헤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 신분이 노예나 포로 속국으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신분이 그게 아니라 그렇죠? A slave, a captive, a colony, a colony, there, 아니 신분이 like 이거 아닌데 이 속에 있으니까 문제라 나는 it. well, 아무리 생각해도 구원 못 받은 것 같다 이렇게 확신이 오는 사람은 여기 계세요. No it, I I 그게 굳게 잡아야, 잡아야 됩니다. Sure. 그렇죠. 나 아무래도 구원 못 받겠다, 이런 확신이 오면, 지옥 갈 준비를 미리 하세요. <laughs> 그렇잖아요. 아 그래, 뭐, 교회 뭐, 열심히 할거 없어요. So 셀수선 막, 이, 물, 뭐, 맥주 이런 거 많이 마셔서, 지옥 가면 뜨거우니까, 미리, yeah, yeah, 많이 먹고, 그리고 저, 디스크 홀을 많이 가세요. 왜냐, 몸부림치는 연습을 해놔야 돼. 그 혹시 막 흔들고 연습을 했다가, 지옥 가서 계속 흔드는 거야, 이렇게. 내가 왜 농담하냐? Now, why am I joking like this? 여기 있다니까 참안 됐지. Really 아무 유익도 없는데, no 여러분 통해서 교회가 살아나고, 당원 한, 한 명이라 살아나고, 현장에 to... 살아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 성령님의 역사, 이 시대 살릴 전도자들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